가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는 세 쌍의 ABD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표현형은 대문자에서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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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다인자 유전이잖아. 그지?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, large BB, large D small D인 아버지와 large A small a, large B small b, large D small D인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의 표현형이 아버지와 같을 확률을 물어봤어. 그런데 아버지는 대문자가 지금 몇 개니? 4개네. 그럼 자손의 표현형이 대문자 4개가 될 확률은 이렇게 되는 거야. 우선 요 아버지가 만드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 최대 3개, 2개, 1개까지 되지. 왜냐하면 B가 동형이라서. 그리고 유전자형의 분리비는 1대 2대 1이 될 겁니다. 근데 엄마는 모두 이형접합이잖아. 그럼 여기서 만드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 최대 3개, 2개, 1개, 빵개까지 되고 그 다음 어떻게 돼? 분리비는 유전자형이 1대 3대 3대 1이야. 그런데 우리는 뭐 찾아야 돼? 자손이 대문자 4개가 되는 경우를 찾아야 돼. 4개가 되려면 3개, 1개, 2개, 2개, 1개, 3개 이렇게 만나야 되겠네. 그러면 1 곱하기 3, 2 곱하기 3, 1 곱하기 1. 자, 양쪽에 생식세포의 유전자형 아버지 4가지, 어머니 8가지 분의 3 플러스 6 플러스 1이군요. 그럼 어떻게 되니? 32분의 10이라서 약분하면 16분의 5예요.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지.